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 규례는 이렇다. 이방인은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다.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는 먹을 수 있다. 그러나 거류인이나 품꾼은 먹지 못한다. 유월절 제물은 한 집에서 먹어야 하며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아야 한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이 규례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너희와 함께 사는 이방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려 한다면 그 집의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그 후에 그는 본토인처럼 참여할 수 있지만 할례받지 않은 자는 먹지 못한다. 본토인과 함께 사는 이방인에게 같은 법이 적용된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두 지켰습니다. 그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